남자는 말이죠. 군대를 갔다 와서 사람이 되었다고 해야 하나? 암튼 자취라는 걸 할 수 있게 되었죠. 그곳에서 치약으로 화장실 청소하는 법, 각 살개 옷 접는 법, 심지어 사회생활까지 하는 법을 배웠죠. 정말 저는 완벽하게 준비된 남편감이었죠. 빨래도 잘해, 청소도 잘해, 심지어 유머 감각도 있어. 후, 누가 절 데려갈까?
아, 유머 감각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빨리 화장실에서 나와라. 잉?
아, 왜?
화장실 전세 냈냐? 나도 급하다고.
조금만 더 참어. 나도 아직 할 말이 남았어.
아니, 왜 화장실에서 연기 연습을 하고 자빠져 있냐?
보셨죠? 누가 절 데려갈까 기대하다가 결국 지나가는 미친 개에게 물리고 말았어요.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군대는 저에게 많은 걸 가르쳐줬지만 여자를 잘 만나야 한다는 걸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. 밖에 있는 미친 개가 더 화나기 전에 나가봐야겠어요.